자, 이제 분사의 실전 기능이라는 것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분사의 실전 기능에서. 그러니까 분사의 실전 기능이 뭐냐? 주어 동사를 찢어 놓는다 라는 그런 말인데, 얘는 아마 지금 설명하면은 무슨 얘기인지 알 거예요. 어디냐 하게 되면은 to부정사 앞이 분사니까는 찬영이는 책을 앞으로 쭉쭉 보내봐요. 분사. 여기 실제 분사의 역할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 분사의 역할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십오 쪽. 분사가 주로 어디에 많이 위치되느냐 라고 한다 그런다면은 주어랑 주어랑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두꺼워? 동사 사이에 많이 껴들어가는 경우가 가장 많아요. 쉽게 보게 되면 the people live longer. 주어는 여기 있고 동사는 이쪽으로 찢겨 있는데 사람들이 오래 산다는데, 물론 longer니까 더 정확히 해석하게 되면 더 오래 산다는데 중간에 분사가 퉁 껴들어가는 경우가 가장 많다고요. 그래서 people은 people인데 어떤 people이냐? Country, 이때 country는 나라의 뜻도 있지만 시골의 뜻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되겠죠? 어, country에는 시골의 뜻도 있고 국가의 뜻도 있기 때문에 독해에 맞게끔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시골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해가지고선 분사가 땅 껴들어가게 되면은 주동이 찢어진다는 거. 그러면 너희들이 주동 찢어진다는 얘기를 들었으면은 이거 학년이 높아지게 되면은 찢어짐의 정도가 심하게, 심할 수도 있겠다라는 걸 미리서 감을 잡아보면 돼요. 주동이 심하게 찢길 수 있다. 즉, 첫째 줄에 주어 써놓고서는 분사로 빵 때린 다음에 둘째 줄에 동사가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내가 늘 하는 말, 동사를 보기 전까지는 절대 은는이가를 붙이지 말자라는 거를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보면은 그런 실수를 안 하게 되는데, 중요한 건 이게 기억이 나야지.
현재 분사는 많이 어렵지 않아. 왜냐하게 되면은 너희들은 나랑 훈련이 돼 있기 때문에 얘를 동사로 이제 해석하는 애들은 거의 없어. 왜? ing 붙는 순간 동명사 아니면 분사라고 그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산다라고 해석하는 그런 하수짓은 하지 않는다. 그런데 과거분사가 문제가 돼. 여기 써놨잖아. 특히 과거분사가 문제가 된다. 왜? 이 빨간 글씨를 보면 되지. 여기. 너네는 불규칙 같은 경우에 teach, taught, taught 이렇게 해서 삼 단 변화를 어릴 때부터 공부를 해왔어. 그리고 어떻게 공부를 해왔냐? 동사의 현재, 과거, 과거 분사라고 공부했다고. 잘 들어? 동사의 현재, 과거, 과거 분사라고 해서 공부를 했어. 그러니까는 어 이거 동사의 현재형이구나. 이거 동사의 과거구나. 그러면 동사의 현재도 동사야. 동사의 과거도 동사야. 과거 분사는 형용사라니까. 근데 이름이 동사의 과거 분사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를 동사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많아. 변해서 왔지만 과거 분사로 오는 순간 얘는 형용사야. 그럼 규칙 동사는 똑같이 ed 붙이잖아. 얘도 ed, 얘도 ed. 과거, 과거 분사잖아. 그럼 이쪽을 잘 봐봐. 요 놈은 동사야. 요 놈은 형용사라고. 과거 분사는 형용사라고. 형용사인데 스펠링을 봐. 달라? 똑같단 말이야. 내가 좀 전에 그랬지? ing는 동사로 해석하는 사람들 없어. 그거는 빡대가리 새끼들이야. 여기처럼 people living 하는 순간 사람들이 산, 다에서 다자를 붙이는 인간들은 없단 말이야. 근데 얘는 그렇게 착각할 수가 있단 말이야. 왜? 동사일 수도 있고 과거분사일 수도 있는데 생긴 게 다르면 구분하겠지만 스펠링이 똑같잖아. 스펠링이 똑같기 때문에 이게 치명타란 얘기야. 그래서 이, 그, 그래서 이 말을 쓴 거야. 어떤 말? 과거형과 과거 분사의 형태가 똑같은 케이스가 문제야. 왜? 동사의 과거는 동사인데 과거 분사는 형용사거든. 해석하는 방법이 다르다고. 그래서 아마 이런 말들이 필기가 돼 있을 거야. 예문으로 설명할 거야.
The man, 그 남자가 당연히 발로 찼다, 깠다라고 누구나 다 해석을 할 거라고. 나 같아도 그렇게 해석할 거라고. 어? 그 남자가 발로 깠나 보다. 나도 이렇게 해석을 할 거라고. Harsh라는 단어는 어려우니까 내가 뜻을 말해줄 거야. Harsh는 거친이라는 뜻인데 어려운 단어야. 거칠게 발로 깠구나. 뭐가 계속해서 궁금해져.
뭐를
도대체 뭐를 깠는지가 궁금하면서 뒤로 계속 가본단 말이야. 어, 그 게임에서 깠구나. 지금 누가 도대체 누구를 깠는지 뭘 깠는지가 궁금한데 다른 얘기만 하고 있어. 그 남자가 깠네. 아, 심하게 깠네. 아, 그 게임에서 깠네. 엇 하는 거야. 갑자기 went를 만나는 순간. 난 지금 누구를 깠나, 무엇을 깠나 라고 해서 갔는데 엇? 얘는 뭐냐? 라고 하는 순간 아마 요런 필기 돼 있을 거야. 동사로 알고 해석을 시작했어. 그런데 뒤에 동사 나오면은 화살표가 일로 가야 돼. 아까 그놈 과거분사야. 이건 거의 공식이야. 동사인지 알고 해석 들어갔어. 어, kick를 동사로 해석하고 들어갔어. 근데 뒤에 동사가 나왔다. 이건 이건 백 퍼센트짜리. 이건 안심하고 가도 돼. 동사인 줄 알고 해석 들어갔는데 뒤에서 또 동사 만났잖아. 앞에 게 짭이야. 앞에 게 과거분사라고, 형용사라고. 그러면 해석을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아, man은 man인데 찬영아, 어떤 man?
맞은.
그치, 맞은 놈이야, 맞은 놈. 까인 놈이야. 심하게 까인 놈이야. 그 게임에서. 그 게임에서 심하게 까인 놈이 이제 있는 이가 이자 붙이는 거야. 이 병원 갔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세 번째 문 같은 경우에는 얘는 헷갈릴 수가 있는데 얘는 헷갈릴 수가 없어. 왜 그런지 보자. The most popular books. 가장 인기 있는 책들. sell, sold, sold. 팔았다? 책이 팔 수 있어? 그러니까 얘도 진짜 동사는 뒤에 나와. 얘도 진짜 동사가 여기 동사 나오듯이 얘도 동사가 뒤에 진짜 나와. 근데 내가 보기에 얘랑 얘랑 헷갈리는 거는 빡대가리랑 헷갈릴 것 같다. 이유를 설명해 줄게. 사람은 뭔가를 발로 깔 수 있어? 발로 깔 수 있어. 근데 책은 지가 팔 수 있어? 책이 어떻게 팔아? 책은 인간에 의해서 팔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얘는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야겠지만 얘는 보는 순간 고수들은 감 잡아야 되는 거야. 어? 책이 어떻게 팔아? 아, 이건 보나마나 분사겠네? 라면서 눈을 뒤로 살짝 보게 되면 뒤에 동사가 나를 빵끝 웃으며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얘는 보자마자 팔린 책이네. 한국에서 언제? 작년에. 아, 작년에 한국에서 팔린 가장 인기 짱짱 책들은 만화책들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근데 얘도 헷갈릴 수는 있지. 그 남자가 누군가를 죽일 수는 있어. 그 남자가 죽였대. 어, 죽였나 보다. 어, at the gate. 아, 문 앞에서 죽였네. 근데 이때쯤 되게 되면 냄새를 훅 하고 또 맡아야 되는 거야. 사실 at the gate만 보고도 그 남자가 죽였다고? 문 앞에서? 근데 보통 누구를 먼저 죽였는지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느낌 받으면서 그럼 뒤에 동사 체크 들어가 봐. 아, 동사 있네. 그럼 killed 자체가 형용사구나. 그러면 얘는 죽여버린 게 아니라 죽여버림을 당한이지. man은 man인데 어떤 man? 살해당한 man. 문 앞에서 살해당한 man이 police officer, 경찰관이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희건이 질문 정리합니다. 주어랑 동사를 분사가 되게 많이 찢어 놓을 거다. 근데 현재 분사가 찢어 놓는 경우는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니다. 문제는 과거 분사가 찢어 놓을 경우다. 왜? 얘가 동사의 과거형인지 과거 분사형인지는 니들의 영어 실력에 따라서 이제 보이고 안 보이고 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보통 가장 헷갈리는 게 바로 과거 분사가 들어가는 경우가 된다. 오케이?